안녕하세요. 꿈팜치유정원의 가든 캡틴입니다. 오늘은 다래를 삽목하려고 해요. 다래를 심어놓은 곳에 갔더니 밑에 잔가지가 아래로 많이 처진 것이 있어서 이 잔가지를 전지하며 나온 잔가지를 가지고 삽목을 하려고 합니다. 뭐랄까, 이것은 도랑치고 가지 잡는다고 하겠지요. 다래가 지금 막 꽃이 피려고 꽃망울을 터뜨리고 있네요. 오늘은 꿈팜치유정원에서 다래를 몇 종류 심었는데 꽃이 피니 가지를 정리해주고 나온 삽수를 가지고 삽목을 하려고 합니다. 보통 삽수는 오래 자란 가지로 녹색을 띠고 있어요. 이 작년에 자란 나무색 가지는 뿌리가 내리기 어렵답니다. 이 녹색으로 된 이 새 순의 가지를 가지고 보통 5마디 정도를 잘라서 삽수의 아래쪽 두 잎은 잘라주고 위쪽으로 세 잎은 잎사귀의 절반을 잘라주어 삽수를 다듬어 준답니다. 삽수를 모래에 꽂았을 때 수분 증산을 가급적 적게 하여 삽수가 마르는 것을 방지해주고 뿌리가 내리는 것을 도와주려고 합니다. 이 삽수는 다래의 꽃망울이 터트리려고 하고 있네요. 꽃망울도 잘라주어야 아무래도 영양이 꽃망울로 가는 것을 막아줄 수 있겠지요. 보통 다래는 우리가 머루랑 다래랑 이란 얘기 있듯이 머루는 사실은 씨 빼고 껍질 빼면 먹을 게 없지만 다래는 대추할 만해서 먹을 게 많답니다. 산에서 나는 이 과일로는 머루와 다래 그리고 산딸기가 있지요. 꿈팜에는 머루와 다래, 산딸기를 다 심고 있지만 머루는 사실 먹지 못한답니다. 그 이유는 물까치가 꿈팜 농장에 여러 마리 있어서 머루가 익어갈 쯤 물까치가 다 먹어버려요. 다래의 새순으로 산나물을 하면 보통 5대 산채라고 합니다. 그만큼 맛있다고 하지요. 또한 다래가 꽃이 피면 꿈팜에 벌들이 와서 화분과 꿀을 따가고, 다래가 지금 꽃이 피어 8, 9월에 열매가 익어가면 저는 다래를 따서 먹고 또 잼을 만들기도 한답니다. 다래의 품종이 약 10가지는 있고 또한 참다래라고 키위가 뉴질랜드에서 개량돼서 국내에 많이 들어와 있지요.
오늘의 다래의 삽목은 마사토에다 해줄 것입니다. 전지 가위로 구멍을 뚫은 다음 다래 삽수를 꽂고 그 다음에 모래를 살짝 모아주어 다래 순에 밀착되게 해준답니다. 그런 다음에 다래 삽수를 삽목한 후 물을 충분히 주어 마사토와 다래 삽수가 밀착되게 해야 공기의 흐름이 없어서 뿌리가 잘 내리게 된답니다. 요즘은 꿈팜 정원은 삽목의 계절이랍니다. 일반적으로 국화를 삽목하고 또한 꽃나무들을 삽목하고 있답니다. 과일로는 다래를 삽목하고 있네요. 또한 온실에 심는 무화과를 삽목하여 여름에 무화과를 소홀치 않게 따먹고 있답니다. 오늘은 다래가 꽃이 피어 전지를 해주어 나온 다래 가지를 가지고 삽수를 만들어 삽목을 하였어요. 약 30개 정도 삽목을 하게 되네요. 우리가 삽목이 안 되는 것은 세상에 없다고 말한답니다. 물론 삽목을 해서 뿌리가 내려서 활착되기까지는 또 다른 문제이겠지만 삽목을 통해서 번식하는 방법이 가장 쉬운 것 같아요. 다래를 삽목한 후 물을 충분히 주어야 마사토와 다래 삽수와의 밀착이 되어 공극이 없어져야 공기로 인한 마름을 방지해 줄 수 있답니다. 다래를 삽목하고 날짜를 라벨지에 적어 꽂아주고 물을 충분히 준 후 앞으로는 마르지 않게 관리해주면 된답니다. 오늘은 다래의 삽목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보았어요. 감사합니다.